동양 철학의 최고봉이라 불리는 주역. 그러나 우리는 잊고 있었습니다. 그 주역 이전에 우주의 창조와 변화를 설명한 책이 있었음을. 바로 천부경입니다. 동양 문명의 뿌리, 어디에서 왔을까요? 우리는 흔히 동양 문명의 뿌리를 황하 문명이나 중화에서 찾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서 존재한 문명이 있었습니다. 요하 문명, 홍산문화, 그리고 배달국으로 불렸던 신비한 고대 문명. 홍산문화, 기원전 오천 년, 태양숭배, 옥기, 제단 등 고차원 문명 유물, 치우천왕, 철제 무기, 전차, 기상조절자, 환웅과 배달국, 풍백, 우사, 운사, 천문, 기상, 치유 담당. 이들이 남긴 천부경, 우주 수리체계 요약본. 천부경. 우리 선조들이 쓰던 녹두문자로 전해오던 우주원리 해설서가 팔십일 자의 한자로 남아있는 우주의 비밀. 천부경은 단 팔십일 자의 한자로 구성된 배달 환국의 교과서입니다. 하지만 그 속엔 시간의 시작, 무극과 태극, 창조와 소멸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일시 무시일, 하나가 시작이자 끝이다. 창조순환구조, 일에서 구까지의 수 배열, 삼마방진과 삼, 육, 구의 우주구조, 무극, 태극, 황극 개념에서 시작하는 차원 확장론과 연결 가능, 삼재, 삼극, 삼위일체 사상과도 일치. 주역은 천부경의 번역, 해석본이었다. 주역은 천부경의 철학을 인간 중심 질서와 정치 철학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번역한 결과입니다. 다시 말해 천부경은 원형, 주역은 체계화. 주역의 태극 육십사 괘는 천부경 수리 원리에서 파생, 하도낙서, 천부경의 숫자와 구조 동일. 왜 우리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가? 중국의 고대사, 정말 그들이 문명의 중심이었을까요? 치우는 오랑캐가 아니라 고도의 문명을 이끈 환인천계의 전사였습니다. 사마천사기, 황제언원이 치우를 토벌했다고 기술, 산해경, 치우를 괴물화. 그러나 고고학의 진실은 요하 문명이 훨씬 앞섬. 동이족 전통 속 치우는 조상신으로 추앙. 우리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을까요? 한민족은 단순한 민족이 아닙니다. 우주적 철학을 남기고 수천 년 동안 왜곡 속에서도 홍익인간이라는 사명을 간직해온 정통 환인계 문명의 계승자입니다. 천부경은 주역의 뿌리이자 우주의 법칙서입니다. 치우는 오랑캐가 아닌 천계 환인의 부하이자 하늘의 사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잊혀진 곳에서 깨어납니다. 잊혀진 경전, 천부경. 그리고 우리가 잃어버린 철학의 뿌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단지 역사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을 되찾는 중입니다.